네, 안녕하세요. 어저께는 청천벽력을 당한 겁니다. 사실상 여러분들께서도 이게 기각이 아니면 각하가 될 것이다 라고 기대를 많이 하셨을 거예요. 특히 저희들은 윤석열 대통령하고의 그 아주 가까운 그런 소통이 있었기 때문에 기각이 되고 각하가 되면 우리한테 큰 힘을 윤석열 대통령이 실어줄 수 있겠다라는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후속 조치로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내가 준비를 못한 거는 인용이 되면 어떡할 것이냐 하는 거는 제가 전혀 생각을 안 하고 있었어요. 근데 사월 삼일 날 이재명이가 사삼 사건 제주에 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거기서 딱 깨우쳤습니다. 아, 내일 인용이구나. 걔가 그렇게 여유롭게 사삼 사건 집회에 갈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면 민주당이 천막장사, 당사를 만들고 했던 게 다 쇼로구나. 예, 그렇게 귀결이 되면서 문형배가 처음 조항을 얘기를 할 때 인용이라고 제가 판단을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결과는 인용으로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그거를 가지고 이제 새롭게 나아가야 됩니다. 근데 다행하게도 우리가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일들은 사실상 소송 문제고, 지금 정부는 우리한테 지금 도움이 안 되고 있습니다.
아까 이제 몇 분이 특별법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특별법은 전혀 기대하지 마십시오. 뭐 절반이 혜택을 받, 받을 수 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다 밀어줘야 된다고.
이제 질병청에서
당신이 목사야 정치.
법을 만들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전혀 불가능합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원인 규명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인과성 인정이라는 게 없어요. 이 두 가지가 없으면 우리한테는 희망이 없는 겁니다.
이 불의하고 악당 같은
그래서 저희가 이제 기대를 했던 것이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이 복귀해서 코로나 백신 대책위를 만들어서 진상규명을 하도록 그렇게 이제 생각을 했던 것이 지금 이제 무산이 됐는데,
예식장 잡는 거랑 똑같은 거야.
우리 코로나 백신 희생자 유가족 피해자 단체에서 일하시는 분 중에 유가족 한 분하고 그 다음에 여성 사무총장이 헌재 앞에서 단식투쟁을 했습니다. 한 분은 이십팔 일 동안 하시면서 거의, 거의 숨이 넘어갈 정도로 가 있다가 윤석열 대통령의 전화를 받고 단식을 마치고 이제 철야 투쟁으로 바뀌었고, 또 한 분은 우리 유가족분이신데 나이도 많으신 우리 김재희 유가족님이 사 일 동안 거기에서 단식투쟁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저도 이제 현장에 가서 유가족님한테 이건 참 견딜 수 없을 텐데 정말 견딜 수 있느냐 하고 제가 걱정을 했던 부분입니다.
반전시키자고 얘기했는데 갑자기 김대중 나오고 노무현 나오고 오일팔 찬양하고
그래서 다행하게도 이십팔 일을 단식을 하신 분은 이제 건강이 회복이 됐고, 또 우리 유가족분도 건강하게 오늘도 이렇게 집회에 참석을 해 주셨습니다.
대선도
이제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것을 고민을 해야 됩니다.
오늘
오늘 지금 유월 삼일 날 대선이 있습니다.
다 들으셨죠?
그런데 여러분들, 부정선거를 없애지 못하면 이거는 백 번 해봐야 우파가 이길 수가 없어요.
나는
부정선거를 없애야 됩니다. 없애는 방법은 사전투표 없애고 당일 투표로 해서 그 자리에서 개표를 하는 것.
통해서
이것만이 이길 수 있는 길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파 중에서 가장 앞서가던, 앞서가는 사람이 김문수 노동부 장관입니다.
왜 대통령 못 지켰냐고 목사님하고 저를
이분이 탄핵이 인용이 되기까지는 자기는 대통령에 출마를 안 하겠다고 고사를 하시다가 <clears throat> 오늘 <clears throat> 대통령 출마를 선언을 했습니다.
야 이 개새끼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그분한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분은 저분은 에, 광화문에서 같이 이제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해서 투쟁을 같이 했던 분이 돼서 좀 가깝게 지냈습니다.
여러분들이 덜 나올
제가 그런 인과관계 때문에도 그렇지만 만약에
흩어지면 안 됩니다.
그분이
여러분들
되신다면 윤석열 대통령에게 기대했던 것도 그쪽에 기대할 수 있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나도 지지해줘. 분열시킨 겁니다.
일단 이렇게 흘러가고 있고, 그 다음에
오세훈이가
지난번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국제소송 관계를 제가 준비를 하면서 변호인을 일곱 분을 만났습니다.
광화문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사고 쳤습니까?
그런데 이 변호인이
민노총이 제일
윤석열 대통령의 측근들이었습니다.
광화문에 보이니까 뭐 안전대책
근데 지금 탄핵이 인용이 되고 나니까 이거를 바꿔야겠어요.
우리 여론을 가다놓고 우리를 조롱하고 보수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우리한테 이익이 없다라고 제가 판단을 했습니다.
말이
그래서 일단은 변호인을 다음 주부터 에, 다른 분을 만나기 시작을 하겠습니다.
누구 때문에 당했죠? 내부의 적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지금 현재 우리한테 등록이 되어 있는 유가족 피해자가 삼천이백 명입니다.
국민의힘에 또 속을 겁니까?
그런데 아직 소송에 참가할 사람들을 저희가 모집을 하고 있질 않아요.
조기
두 가지 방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질병청 자료를 가지고 할 것이냐, 그걸 가지고 본인들의 의사를 확인하고 할 것이냐, 아니면 신청을 받아서 신청받은 사람만 할 것이냐, 이것을 고민을 하다가 여러분들도 좋은 의견이 있으면 말씀을 주세요.
장관이 출마 선언을 장관님 못 먹고 출마입니까 여러분?
제가 말씀이 끝나고 나면 의견을 주시면 좀.
탄핵은 사기다!
그런데 이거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오늘 보니까
지금 모집이 되어 있는 삼천이백 명 플러스 접수되시는 분, 이분만 가지고 먼저 소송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디 갔냐고 이 말이 됩니까?
그러면 약 삼만 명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연설 한번 하려고 난리 치면서 어디 갔냐고.
삼만 명 정도로. 그렇게 해서 네 개 분야로 나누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오늘 이 얘기하고 먹을 거예요. 시대식이 올라가고 깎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저 아니면 누가 깎을까요?
이 정권이 어느 정권이 들어서느냐에 따라서 과연
아니면 누가 발발을
소송에 영향을 미칠 것이냐 안 미칠 것이냐 하는 거는 아직 제가 판단이 안 돼요.
적어도
그러니까 변호사를 만나면서 제가 하나하나 체크를 하겠는데, 이번에 제가 만나는 변호사는 대한변호사협회를 통해서
논의하고
거기에서 소개해 주는 분들을 한 분 한 분 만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그리고 될 수 있는 한
우리에게는
좌파가 아닌 우파 변호인을 저희가 선임을 할 생각으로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해야 됩니다.
이게 상당히 민감한 부분이거든요. 좌파 변호사인 경우는 어쩔 수 없이 문재인 정권의
이재명을 때려잡자!
죄악을 덮을 수밖에 없어요.
문재인을 때려잡자!
그러기 때문에 피하고 싶은 겁니다.
우리 계속 모여
그래서 이 소송 관계를 제가 작업을 하면서 이렇습니다. 변호인이 대략 김 대표가 결정이 되면 저희들의 자료를 가지고 일단 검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의사회가 들어옵니다.
끝까지 함께
코진이가 저희하고 합류를 해서 도와주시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코진이로부터 우리가 도움을 받고 싶은 거는 인과성 인정입니다.
다시 한번 당부드리고 당부
근데 그게 과연 가능하겠느냐?
목사님과 함께 똘똘
예. 그래서 정기혁 박사님이 적극적으로 돕겠다. 우리 코진이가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돕겠다, 돕겠다라고 그렇게 이제 말씀을 주셔서 일단은 에,
세상이 뒤집어질 것 같아서 신혜식 대표가 대신 해주고 있는데, 자,
말로는 이제 힘이 됩니다만 실제로 어떤 현상이 일어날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모릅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우리가 진행하고 있는 소송들이 그렇게 매끄럽게 가, 가고 있는 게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염려가 되는 부분은 있어요. 그러나 제가 변호사협회하고 얘기를 해서 얻는 변호사는 소위 전관예우를 받는 분들도 이제 포함을 시키고, 그리고 지명도가 있는 분들도 포함을 시켜서 그래서 꾸려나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은 안이 계시면 저한테 문자를 주세요. 문자를 주시면 이거는 우리가 서로 힘을 합쳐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여기에는 저희가 등급을 매깁니다. 등급을 매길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우리가 백육 회를 모임을 갖는 동안 정말 빠지지 않고 나오셔서 애쓰신 분들도 계시고, 그 다음에 나오시다가 안 나오신 분도 계시고, 전혀 안 나오시는 분이 계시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집회라고 하는 것은 사실상 그 집회에 참여하는 게 가장 중요한 의미를 갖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는 그분들에 대한 대우를 달리 우리가 해야 하는 게 마땅합니다. 그런 점도 고려하셔서 여러분들의 좋은 의견이 계시면 주시고, 일단 코로나, 코로나 사망자나 코로나 확진자는 문서가 아주 간단하기 때문에 그렇게 염려하실 필요가 없어요.
사기꾼을 제일 연독할 목사님.
그런데 백신은 여러 다양합니다. 제가 지금 백신 부작용, 부작용 현상이 상당히 지금 심해서 제가 정,
다시 시작할 뿐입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선량하고 착했습니다. 대한민국은 법치국가입니까? 거기
정기엽 박사를 통해서 제가 이제 약을 조제받아서 지금 한 일 개월 넘게 이제 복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육 개월을 복용을 해야 된다고 그래서 제가 지금 살피면서 하고 있습니다.
민주주의 국가인 대한민국 체제
그래서 제가 어떤 효과가 나올지는 아직은 큰 반응이 없어요.
벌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이 백신 부작용이 온 몸을 돌아다닙니다. 어디 한 군데만 아픈 게 아니에요.
이것으로 전쟁을
제가 이제 지금 여러분 제 목소리를 들으시면 알겠지만 지금 일 개월째 감기입니다. 제가 병원을 세 번을 갔습니다.
일본으로부터 우리가 해방받
그런데도 전혀 차도가 없습니다.
김일성이냐
그러니까 그만큼 면역력이 떨어져 버렸다는 얘기입니다.
아니면
그래서 일전에는 병원에 가서 비타민씨 주사를 맞았습니다.
두 가지가
그러니까 딱 맞은 그 시간에 좀 괜찮아요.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한 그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또 원상회복이에요. 이게 백신 부작용이 상당히 무서운 겁니다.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중증 환자 만 팔천 명, 부작용 환자가 사십팔만 오천 명, 그분들의 고통이 어떻겠습니까?
공산주의에 먹히느냐 아니면 자유민주주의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 지내고 있는 겁니다.
일어나면
그분들의 위로가 되고 그분들에게 희망을 주는 게 바로 우리 모임입니다. 이 모임이 유일하게도 그분들에게 위로가 되고 희망이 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번에 질병청에 저 특별법을 만들어서 코백회라는 단체가 민주당하고 결합을 해서 만들어졌는데 그분들은 빨리 분향소를 철수하고 싶은 겁니다.
육이오 중에도 지금까지 여러분 우리나라 이런 인간들에서 공산주의를 만들려고 했지만
왜 그러냐면 분향소 운영을 위해서는 회원으로부터 회비를 받아야 되는데 회원이 별로 없어요.
동부연합을 중심으로 해서
그러니까 분향소 운영이 상당히 힘들다고 나한테도 몇 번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특별법이 빨리 돼야 된다는 얘기도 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까지 왔지만 우리는 약
그런데 우리는 회비 안 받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지켜내기 위해서
그러면 그렇게 지탱, 지탱을 못하니까 그거를
여러분
커버하기 위해서 전혀
지지 않습니다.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
혜택이 많지도 않은 특별법에 동의를 했다?
우리 자유 반국가 세력을
참으로 이거는 우리로서는 받아들일 수 없는 특별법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제 질병청에서 법령이 나와봐야 알겠지만 크게 달라질 건 없습니다. 그리고 금액 자체도 백억에서 더 넘어갈 수는 없으리라고 봅니다. 일단 지금으로서는 우리가 국제소송에 에, 이제 미국에서 이겼으니까 그 자료는 변호사를 통해서 받도록 하겠습니다. 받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중국 측에서 저희가 보조자료를 받고 그렇게 해서 에, 소송에 이길 수 있도록 최대한으로 노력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힘을 모아 주셔야 돼요. 그리고 한 분이라도 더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 주변에 알려서 그래서 우리 모임에도 나오시고 함께 하도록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지금 이제 진행되는 사항은 에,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인용이 됐다 하더라도 크게 변동이 있는 건 아닙니다.
국민에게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너무 실망하시지 말고 지금 이제 우리 우파 대통령이 에, 나오시면 그분의 당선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힘을 모아주시면
우리의 대리인이
우리에게도 좋은 결과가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